자, 메이크업 하시는 풀꽃언니십니다. 자, 오늘은 눈썹을 풀꽃언니가 눈썹을 생전 이런 거 안 해봤는데 지난번 하니까 맛들렸어. 재밌더라고 이게. 이게 재밌더라고 이게. 붙여보려고. 근데 눈썹을 붙이니까 예쁜 거야. 의외로. 의외로 예뻐가지고 한번 사봤어 또. 지난번에 산 건 천 원짜리 샀잖아요. 오늘은 이천 원짜리 샀어요. 번으로 붙여가지고 이 언니가 손재주가 좋아가지고. 근데 이게 이거 긴 게 다 눈썹에 붙여진다고? 잘라야 되는 거 아니? 이것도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지난번에 안 잘랐는데? 다 붙던데? 오늘 왜 이렇게 커? 희한하게 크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붙이는 거야? 이게 붙기는 하냐? 지난번에 붙었는데 분명히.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가만있어 봐. 얘가 붙기는 붙는데. 붙긴 붙는데. 분명히 붙었는데 지난번에. 아, 나 진짜 멋부리고 진짜 힘드네. 야, 가신 애들 진짜 멋부리고 힘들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그냥 어떻게 생겼나만 봐 알았지? 이따가 내 풀꽃언니 잘 붙일 테니까. 아따, 눈에다가 본드 붙이고 진짜 여자들 멋부리기 힘들다 진짜. 내가 지금 눈 한쪽 화장, 화장한 거랑 안 한 거랑 비교해서 지금 올리는 거야 지금. 비교 영상. 이쪽은 안 한 거야. 여기만 발라봤어. 이거는 눈을 다 한 거야. 얘는 어떻게 붙이는 거니? 눈을 감고 붙이는 거냐? 눈을 뜨고 붙이는 거냐? 아유, 예뻐라. 확실히 다르긴 다르죠? 그러니까 있잖아, 맛배기로 샘플만 보라고. 어떻게 되는지. 그 느낌만 보라고, 느낌만. 와, 이따 속눈썹 붙이면 이렇게 되는구나. 자, 큰 눈이 더 커, 더 커지네요. 눈 때려, 엄마, 세상에 눈이 때렸타네. 나 언니 손에서 그거 문신도 해, 할까봐. 이게, 이게 언니 아이라인 그린 게 확실히 또렷하구나, 눈이. 눈매가. 야, 눈매가 훨씬 예쁘지? 다르네. 자, 다시 한번 내가 똑바로 붙여볼게요. 이따가. 애들이 나보고 쌍수했다고 걔 염병 들더라. 쌍수 안 했는데. 어디서 쌍수했냐, 나보고. 풀꽃언니 진짜 쌍수 안 한 눈이. 제대로 된 거야, 지금? 자, 비교. 확실하게 되죠? 음. 자, 다시, 다시 붙여볼게요. 자, 여기다가, 어, 눈썹 한 거에다가, 여기다가 꼬리를 더 뺐어요, 언니가. 음. 확실히 이쁘다. 꼬리를 빼니까. 자, 여긴 좀 너무 바짝이 됐어. 여기서 조금 올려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리터치 할 때 손 좀 봐야 되겠다. 자, 풀꽃언니 이제 예뻐지고 변신하고 있습니다. 네. 변신하고 있어요. 제대로.